목표를 정했다면 마하 이구의 속도로 실행해요. 문제를 풀어갈 때에는 실행의 속도가 가장 중요합니다. 저는 아무리 기술적으로 잘 만든 앱이어도 고객이 잘 쓰지 않으면 가치가 없다고 생각해요. 완벽한 기능을 만들기 위해 모든 정보가 모인 후 실제 개발을 진행하면 이미 때는 늦어요. 다른 곳에서 개발되어 사용하기에 가치가 없어지기 때문이죠. 지나친 심사숙고와 리스크를 지지 않으려는 태도는 실행의 적기를 놓치게 만들고 업무 진행의 속도를 떨어지게 한다고 생각해요. 우린 시도하지 않고 후회하기보다는 시도를 통해 배움이 있는 것에 더 가치를 두고 나아가려 합니다. 재입고 알람 신청 버전 일 기능에서 사용자 입장에서 아쉬웠던 부분을 발견하고 개선하기 위해 버전 이를 개발했었죠. 상품을 옵션별로 재입고 신청을 가능하도록 만든 것이었어요. 이후 파트너사의 편의성을 개선하여 현재는 버전 사까지 개발했습니다. 혁신을 만들고자 한다면 여러 시행착오를 겪을 수 있음을 각오해야 된다고 생각해요.